근데 여러분들은 여탈자재한 사람들이야. 몸이 붙어있든 안 붙어있든 백궁이 정해져 있어. 좋아 안 좋아? 잎을 볼 수가 없어. 꽃이 필 때는. 그리고 꽃이 져야 잎이 나와. 그러죠? 남편을 보려고 아내가 왔는데 못 만나는 거야. 알겠죠? 그러니까 바람이 불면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할 수 없이 다 떨어져 버려요. 바람이 불면 다. 그러니까 벚꽃이 팍 핀 데를 가보면 그 벚꽃이 잎이 있나? 없죠? 그런데 벚꽃이 잎이 나와서 자기 잎을 만나러 벚꽃이 나온 거야. 그래 안 그래? 근데 매년 나와봐야 임을 영원히 못 만나. 그죠? 그러니까 저 벚꽃을 바라보는 진달래를 볼 때 그 꽃들은 잎을 영원히 못 보는 꽃들이야. 가슴 아파 안 아파? 그러니까 이게 봄 되면은 그렇게 만남과 이별 그것을 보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보는 생각이 많이 다르죠? 에? 그러니까 뭐라 그래? 견성, 항상 여러분의 눈은 견성시말. 이 보는 자체가 시작과 뭘 봐야 돼요? 끝을 봐야 되죠? 끝을 보는데 꽃의 끝은 이 상사화의 끝은 뭐가 있나? 이파리가 없어요. 그죠? 이파리가 없이 있다가 그냥 져버려. 그러니까 견성시말 하면 뭐라고 그랬어요? 견성시말은, 이 견성시말은, 사실은 이 견성시말이 이런 말을 써요. 여탈자재. 그러니까 견성시말. 처음을 알고 끝을 알면 스스로 모든 걸 존재하는 거야. 자연스럽게. 이 불협화음이 없어. 그러니까 항상 견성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시작과 끝이 따로 있나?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사람을 보면 저 사람 태어나기 전에 뭐였던 거? 그래 안 그래? 그러면 죽음 이후에 또 뭐냐 이거야. 근데 여러분들은 여탈자재한 사람들이야. 몸이 붙어있든 안 붙어있든 백궁이 정해져 있어. 좋아 안 좋아? 영원히 이 여탈, 육체라는 것에서 자유로워져 반드시 여러분은. 근데 나머지 생명체들은 계속 육체를 만나야 돼. 그 고통, 육체로 또다시 태어나야 돼. 맞아, 맞아. 그냥 어머니 자궁을 통해서 계속 태어나야 돼. 지구가 없어질 때까지. 그게 고통이라는 거야. 맞죠? 그런 고통이 반복되는데 여러분들은 백궁을 가는 자들은, 하늘궁에 온 사람들은 얼굴이 어떻게 생겼던 세계 최고로 복 있는 지구에서 제일 76억 중에 선택된 사람들이 맞아, 맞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의 몸은 여탈자재한 몸이 됐어. 그러니까 도통한 몸도 백궁을 못 가. 맞아, 맞아. 여탈자재해야 돼. 몸이 있고 없고 이제 이미 벗어났다 이 말이야. 그지? 이런 여탈자재했다는 걸 여러분이 모르고 앉아있어. 어머, 나도 고민이 많아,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러는 거예요. 알겠죠? 우리가 어릴 때는 시골에서 밥을 먹을 때 된장국을 먹으면 구더기가 보통 한 10마리씩은 나와. <laughs> 국에 둥둥 떠다녀. 아니, 거짓말이 아니야. 그럼 우리가 숟가락으로 이렇게 건져내. 젓가락으로 걷어내는 게 아니고 숟가락으로 이렇게 걷어내요. 그래놓고 자연스럽게 밥들 먹어. <laughs> 아, 거짓말 아니야. 우리 어릴 때는 그랬어요. 그래서 다 구더기를 한 10마리는 걷어내면서 어른들도 밥을 먹고 우리도 밥을 먹고 그래. 그럼 그 구더기가 있다고 그 된장을 버리는 사람이 있나? 없어요. 어머니가 준 거는 뭐든지 어른들이 준 거는 버리는 법이 없어. 맛있는 거야. 그러니까 그 어머니가 된장통을 딱 열면 된장에 구더기가 많아. 그리고 그냥 어머니들이 턱 퍼가지고 된장국을 끓여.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된장에서 구더기가 많이 나오지. <laughs> 그럼 우리가 <laughs> 구더기 삶은 물이야. 그럼 우리가 먹는 거야, 실제는. 구더기가 다 터져가지고 죽어가지고 구더기가 얇아져 있어, 얇아져 있어. <laughs> 쪼그라들어 있어. 거짓말 아니야. 그걸 잘못 보면은 마늘 썰어놓은 줄 알아. <laughs> 아, 그래, 안 그래? 파 썰어놓은 거 이런 거하고 오해할 수가 있어요. 왜냐면 이게 배가 푹 꺼져가지고 구더기 안에 속이 다 나와버리고 없어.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걸 먹으면서 사는데, 그 어머니들이, 그 한국의 여성들이, 우리가 말하는 그 어머니들이 된장국 끓일 때 그 솥에서 된장 냄새가 구수해. 그 멸치도 넣어, 그죠? 근데 그 된장 맛은 기가 막혀. 아무리 여러분 고기를 좋아하고 뭐 해도 그 된장을 한 숟가락 안 먹어보면 개운하지가 않아.
커피 안 먹은 거 비슷해. 안 그래요? 그런데 그 어머니들이 가서 된장 그릇에 가서 된장을 탁 퍼올 때 그 구더기가 버글버글 하는데 쳐다보지도 않아. 쳐다보지도 않고 그걸 국을 맛있게 끓여가지고 가져오는 그 어머니들의 모습이 완전히 여탈자재한 사람들이야. <laughs> 지금 생각하면 그래 안 그래? 그 애들 보랑보랑 애들 먹여 살렸는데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면 애들 먹일 게 없어. 그런데다가 솔가시, 소나무 이파리, 솔가시 젖은 나무가 막 비가 오는 날은 젖었잖아. 그런 걸 떼는데 연기가 나서 이게 보이지가 않아. 여자가 부엌에서 밥을 하고 있는데 아주머니 얼굴이 안 보여. 그런 연기를 마시는데도 밥을 다 하고 나서 딱 일어나서 얼굴을 보면은 그 여성들이, 한국 여성들의 얼굴이 표정이 밝아요. 연기 났다고 막 인상 쓰고 있잖아. 참 슈퍼맨들이야. 옛날 어머니들은. 그 냉장고도 없는데 어디서 가져왔는지 그 열 식구 반찬을 다 만들어서 하루 세 끼 밥을 먹이는데 이거는 꿈 같은 이야기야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러니까 옛날에 어머니, 할머니, 그 징조 할머니 이분들은 전부 자기 손자한테로, 자기 아들한테로 태어나. 왜? 복을 지었으니까. 백궁은 못 가지. 백궁에서 네 자식한테로 가라. 니는 복을 지었으니. 네 가고 싶은 데가 어디냐? 아유, 나는 내 아들한테 좀 가고 싶습니다. 그럼 아들이 애 낳을 때까지 기다려. 얼마든지 머물러 있어. 49일은 거짓말이야. 알았지? 49재라는 건 거짓말이라 이 말이야.
허경영 대통령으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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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통령으로!